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하나님은 기다리는 자에게 생명의 빛을 더하십니다. 오늘의 말씀은 시편 27편 1절에서 14절입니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아멘. 평생을 과묵 일변도로 살다간 분이 있습니다. 그분은 결혼 생활 50여 년 동안에 부부간에 아기자기한 대화를 나눈 적이 거의 없었습니다. 저녁 식사 후에 가족들이 같이 모이는 시간에도 그분은 조용히 한 구석에 앉아서 다른 식구들의 대화를 들으면서도 자신은 한마디도 아니하였습니다. 아내가 남편에게 뭐라고 좀 한마디 해보세요 라고 하면 그는 뭐 할 이야기 있어야지 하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과묵한 남편이 먼저 돌아간 후에 아내는 늘상 한숨을 쉬면서 나 혼자 버려두고 자기만 먼저 가시다니 하고 중얼거렸습니다. 아들이 아버님이 살아계셔도 한마디 말씀도 아니하시고 앉아있기만 했는데 뭘 그렇게 섭섭해하십니까? 라고 묻자 어머니는 그건 그렇지. 그러나 내 아버지가 아무 말씀도 아니하고 저기 앉아있기만 해도 나는 든든했었단다 라고 말했습니다. 시편 27편 기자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라고 고백하고 있지만 27편 전체는 하나님의 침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여호와여 내가 소리로 부르짖을 때에 들으시고 또 나를 긍휼히 여기사 들으소서. 부르짖어도 부르짖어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침묵을 아쉬워하면서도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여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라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선포하였습니다. 하나님이 과묵한 어떤 아버지처럼 한마디 말씀도 들려주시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분 한마디 말씀도 아니하실지라도 거기 계셔서 우리의 삶을 지도하시며 주관하고 있습니다. 비록 햇빛이 먹구름에 가리어 사방이 어두컴컴하게 변한다 해도 먹구름이 지나면 밝은 태양이 아직 거기에 있었다는 것을 아는 것처럼 우리의 욕망과 죄악의 먹구름이 하나님을 가리어 하나님께서 아니 계신 것처럼 보이는 순간에도 하나님은 아직도 거기 계셔서 우리의 생명의 빛이 되십니다. 당신은 시편 기자와 함께 여호와를 조용히 기다릴 것입니다. 그리하면 하나님은 여호와가 생명의 능력이심을 보고 당신의 머리가 원수 위에 들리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기다리는 자에게 빛을 더하신 하나님, 하나님이 침묵하실 때라도 주님께서 거기 계셔서 나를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악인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 오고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의 생명의 능력이심을 믿고 담대히 기다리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이 침묵하고 응답이 없을 때라도 기다리는 자에게 빛을 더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여 나를 인도하심을 믿는다. 악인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오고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나의 생명이 능력이신 하나님을 믿고 담대히 기다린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하나님의 말씀에만 예하는 신앙이 기적을 일으킵니다. 오늘의 말씀은 열왕기상 18장 1절에서 19절입니다. 오바댜가 길에 있을 때에 엘리야가 그를 만난지라. 그가 알아보고 엎드려 말하되 내 주 엘리야여 당신이니까? 대답하되 그러하다. 가서 내 주에게 말하기를 엘리야가 여기 있다 하라. 아멘. 이스라엘 제1의 상업도시 하이파는 갈멜산 끝나는 지중해변에 있는 항구도시입니다. 갈멜산 위에서 해안까지 연하여 산 위에서부터 도시가 형성되어 낮은 해안까지 뻗쳐 있는 아름다운 신흥도시입니다. 바로 이 도시가 세워진 갈멜산 남서쪽 구릉 중간에 엘리야의 굴이라고 부르는 굴이 있습니다.
우리가 여행 중에 그곳을 방문하였을 때 마침 굴 앞 공지에서 음식을 함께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는 무리를 만났습니다. 그들 중 한 사람이 몹쓸 병에 걸렸다가 엘리야의 굴에 와서 기도하는 중에 나음을 입었는데 1년 동안 정말 나았는지 지켜보고 1년 후인 오늘 정말 그가 나은 것을 알고 사람들이 함께 축하하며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있다고 했습니다. 사르밧 과부의 집에 3년간 숨어서 공궤를 받던 엘리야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곳을 떠나 이 동굴에서 머물렀습니다. 엘리야는 이 동굴에서 숨어 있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아합 왕의 장관 오바댜를 만나서 엘리야가 여기 있다고 하라라는 전가를 아합 왕에게 보냈습니다. 자기를 죽이기 위해서 찾는 아합 왕에게 어떤 일을 당할 것인지는 전혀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여 아합 왕에게 자기가 있는 곳을 노출하였습니다. 나는 그 동굴 앞에서 하나님 말씀을 받았을 때까지는 전혀 움직이지 않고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즉시 그 말씀을 순종하여 자기가 있는 곳을 아합 왕에게 알리는 엘리야의 신앙을 보았습니다. 구름이 장막 위에 머무는 동안에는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1년이든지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장막 위에 구름이 걷히면 즉시 가나안을 향한 행진을 계속하던 광야의 이스라엘처럼 하나님의 말씀에만 예하는 그 신앙에 엘리야의 기적과 신비, 비밀이 있었습니다. 당신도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만 예하는 엘리야를 따라서 산다면 당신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신비와 기적이 이 세상에 강물같이 흘러 들어올 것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만 예하는 엘리야를 크게 쓰신 하나님, 오늘 나도 엘리야처럼 하나님 말씀에만 예하는 믿음을 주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지 못하고 전전긍긍하던 나를 용서하소서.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주시든지 그 말씀에 아멘으로 순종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만 예하는 엘리야를 크게 쓴 하나님을 신뢰한다. 오늘 나도 엘리야처럼 하나님 말씀에만 예하는 믿음을 갖는다.
하나님 말씀을 기다리지 못하고 전전긍긍하던 나를 회개한다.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주시든지 아멘으로 순종하여 실천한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하나님은 나의 막장에서 하늘의 축복의 문을 여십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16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기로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지 아니하시는지라. 아멘. 성령님께서 오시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하나님께는 영광을 받게 하려 하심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가끔 성령님께서 말씀을 증거하는 일을 가로막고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것처럼 보일 때를 만납니다. 바울과 실라가 아시아에서 말씀을 증거하려고 했으나 성령님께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이번에는 비두니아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자 했으나 예수의 영이 허락지 아니하였습니다. 성령님께서 바울과 실라의 전도의 문을 막으시었습니다. 우리는 모두 인생의 길을 걸어오는 동안에 자기가 원하는 그 길이 가로막히고 하나님의 일이 방해를 받는다는 것처럼 느꼈던 경험이 있었을 것입니다. 또는 지금 이 순간에도 성령님께서 자기의 길을 가로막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이럴 때 우리는 막힌 담을 헐어 주시옵소서 하고 기도하기보다는 주님께서 준비한 길은 이보다 더 나은 길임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계획하시는 그 길을 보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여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길은 동이 서에서 먼 것처럼 우리와 다를 뿐 아니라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십니다. 바울과 실라는 아시아의 길도 막히고 비두니아의 길도 닫혔을 때에 밀리고 밀려서 드로아라고는 조그만 지중해 막장도시로 내려갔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막장도시 드로아에서 거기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마게도니아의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바울과 실라의 계획은 소아시아 반도였지만 하나님은 유럽 대륙의 전도를 계획하셨습니다. 역사가 토인비는 드로아에서 바울이 타고 간 조그만 배 위에 유럽의 운명이 실려 있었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막장에서 전전긍긍하지만 하나님은 더 좋은 길을 준비하셨습니다. 성령님께서 닫으실 때 아멘 하고 기다리세요. 지금 당신이 가고자 하던 길이 막히고 하나님의 일이 방해를 받는다고 생각한다면 기도하며 성령님의 인도를 받을 때입니다. 당신의 가장 적합한 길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당신에게도 더 좋은 길을 준비하여 영광의 길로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원하는 좁은 길을 막으시고 하나님이 계획하신 넓은 길로 인도하신 하나님, 오늘날도 하나님께서 계획하시는 넓고 큰 길을 인도하소서. 내가 가는 길이 막혔다고 불안하던 나를 용서하소서. 나의 막장에서 하나님의 영광과 축복의 길을 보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원하는 좁은 길을 막으시고 하나님이 계획하신 넓은 길로 인도하신 하나님은 오늘 나에게도 하나님이 계획하시는 넓고 큰 길로 인도하실 것을 믿는다. 나의 길이 막혔다고 불안하던 나를 회개한다. 하나님이 보여주신 영광과 축복의 길을 따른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대항하는 용기가 아니라 사랑의 십자가를 지는 사람이 되라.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13장 31절에서 35절입니다. 이르시되 너희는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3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하라. 아멘. 판사 한 사람이 선거에 출마했습니다. 그는 깨끗한 양심을 가진 자만이 국민을 위해 바르게 봉사할 수 있다고 외치며 자신의 순결을 보이려고 애썼습니다. 그런데 그와 경쟁하는 상대편은 이 판사에 대하여 중상과 비판과 공격으로 선거 유세를 일관하였습니다.
한 기자가 그 판사에게 질문했습니다. 판사님은 지금 상대편이 어떻게 당신을 모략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상대방이 여러 가지 악성 선전에 대하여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판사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제가 소년 시절에 개 한 마리를 키우고 있었는데 그 개는 보름달이 뜨면 짖어대기 시작하여 밤새껏 달이 질 때까지 짖어 나를 잠 못 자게 하였습니다. 이 말만 하고 그 판사는 입을 다물었습니다. 그러자 그의 선거 참모 한 사람이 참지 못해서 판사님, 무슨 소리를 하시는 겁니까? 기자의 질문에 답변하셔야지요. 당신을 악성 비판하는 자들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판사는 조용히 내가 이미 설명하지 않았습니까? 라고 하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개가 달을 향하여 짖어대는 동안에도 달은 빛을 비추고 있었습니다. 나는 나의 비평에 대하여 아무것도 다시 언급하고 싶지 않습니다. 나는 달과 같이 조용히 계속 빛을 비추기만 할 것입니다. 진정한 용기는 대적하는 자와 용감히 싸워서 승리하는 용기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헤롯 왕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라는 말씀을 들었을 때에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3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헤롯 왕을 대항하지 않으시고 고난받는 이웃을 섬기는 일을 계속하시다가 사랑과 용서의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의인의 용기는 대항하여 싸우는 용기가 아닙니다. 주 예수님의 사랑과 용서와 생명의 빛을 받아서 그 빛을 끊임없이 고난받는 이웃을 향하여 비추는 용기입니다. 당신도 예수님의 행진에 참여하는 용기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자기를 살리기 위해 대항하는 용기가 아니라 이웃을 사랑하여 십자가를 지는 용기를 몸으로 보여주신 예수님. 나도 대항하는 용기의 사람이 아니라 사랑이 십자가를 지는 용기의 사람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 빛을 받아서 세상을 향해 비추는 제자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자기를 살리기 위해 대항하는 용기가 아니라 이웃을 사랑하여 십자가를 지는 용기를 몸으로 보여주신 예수님과 함께 나도 대항하는 용기 사람이 아니라 사랑이 십자가를 지는 용기 사람이 된다.
예수님 빛을 받아서 세상을 향해 비추는 제자가 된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시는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하나님의 은혜로만 시므이의 관문을 넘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만 시므이의 관문을 넘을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16장 5절에서 14절입니다. 혹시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리니 오늘 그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으로 내게 갚아주시리라. 아멘. 심각한 오해를 받으면서도 참고 견디려고 발버둥 쳐본 적이 있습니까? 중상모략과 정죄를 받으면서 대항하지 않고 사랑으로 끌어안으려고 씨름한 적이 있습니까? 내가 참 그리스도인인지를 시험하는 가장 중요한 테스트는 다른 사람들이 나를 악담하고 조롱하며 비방할 때입니다. 이때 나의 신앙이 7번 연단한 금같이 순결한 신앙인인지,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신앙인지를 판가름이 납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친구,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위대한 왕으로 불리는 이유 중 하나는 시므이의 관문을 무사히 통과했기 때문입니다. 아들 압살롬이 반란으로 도망가는 다윗을 향해서 시므이가 피를 흘린 자여, 비우한 자여, 가거라, 가거라, 보라, 너는 피를 흘린 자인 고로 화를 자취하였느니라 라고 저주하며 돌을 던지며 티끌을 날릴 때에 다윗의 부하장수 아비새는 분노하여 이 죽은 개가 어찌 내 주왕을 저주하리까? 청컨대 나로 건너가서 저의 머리를 베게 하소서라고 왕에게 간청하였습니다. 그러나 다윗 왕은 시므이의 관문에 넘어지지 않았습니다. 스루아의 아들들아, 저가 저주하는 것은 여호와께서 저에게 다윗을 저주하라 하심이니 내가 어찌 그리하였느냐 할 자가 누구냐? 다윗이 자기의 믿음을 선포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리니 오늘날 그 저주 까닭에 선으로 내게 갚아 주시리라.
시므이의 관문은 마치 벌집과 같습니다. 벌집 앞에서 벌에 쏘였다고 화가 나서 벌집을 걷어차 화풀이를 하면 아마 온몸에 벌에 쏘인 상처만 얻을 것입니다. 지혜로운 양봉가는 벌에 쏘였을 때라도 벌을 사랑하는 법을 배운 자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당신에게도 주 예수님을 따라서 비방을 받으나 비방하지 않고 곤욕을 당하나 오히려 그들을 용납하고 용서하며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은혜를 풍성히 내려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은혜 안에 있으면 당신도 다윗과 같이 능히 시므이의 관문을 통과할 수 있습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비방을 받으나 비방하지 않고 곤욕을 당하나 용서하며 하늘의 은혜로 품어 안으신 예수님, 오늘날도 예수를 따라서 사랑의 십자가를 지게 하소서. 시므이 관문에서 넘어지지 않게 나를 도우소서. 예수님의 영으로 충만하여 비방하는 이웃을 품어 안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비방을 받으나 비방하지 않고 곤욕을 당하나 용서하며 하늘의 은혜로 품어 안으신 예수님을 따라서 예수님과 함께 사랑의 십자가를 진다. 하나님의 은혜로 시므이의 관문을 통과한다. 예수님이 영으로 충만하여 비방하고 대적하는 이웃을 용서하여 품어 안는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예수님에게는 바로 당신이 가장 소중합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0장 10절에서 18절입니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아멘. 어떤 작가의 집에 불이 났습니다. 이 작가는 아주 유명한 작가여서 돈을 많이 벌었습니다. 그런데 자기 집에 불이 난 것입니다. 그 불이 자기가 이제까지 이루어 놓은 모든 것을 삼켜버리고 있습니다. 불이 난 순간 그 작가의 세 가지가 떠올랐습니다. 2층에 잠자고 있는 자기 어린 아들과 그가 야심을 가지고 쓰고 있는 소설이 원고 뭉치와 그리고 장롱 속에 고이 숨겨두었던 돈이었습니다. 불은 타올라 오고 시간은 급박하고 이 셋 중에 하나밖에 구할 수 없었습니다.
소중한 원고 뭉치도 포기할 수 없는 것이요. 지금까지 아끼면서 모아둔 돈도 너무 소중하지만 그는 2층으로 뛰어 올라가서 어린 아들을 안아들고 밖으로 뛰어나왔습니다. 그에게는 원고 뭉치보다도 돈다발보다도 역시 아들이 더 소중했습니다. 예수님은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라고 말씀하시면서 자기가 성육신하여서 세상에 오신 목적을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예수님은 선한 목자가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과 같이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라고 선포하였습니다. 어느 누가 예수님에게서 생명을 빼앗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양을 위하여 자기 생명을 스스로 버렸습니다. 예수님에게는 양들에게 더 풍성한 생명을 얻게 하는 것이 삶의 목적이었습니다. 당신에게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에게는 바로 당신이 가장 소중하였습니다. 예수님 평생 한 가지 일을 준비하셨고 그 한 가지를 위해 사셨고 그 한 가지 일을 위해 죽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당신의 생명입니다. 당신을 타오르는 지옥의 불에서 건져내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 당신의 구원을 받아 행복한 삶을 사는 것을 위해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오늘 당신도 예수님의 영으로 충만하여 예수님과 함께 생명사랑, 생명구원, 생명축복을 위하여 십자가를 지는 진정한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더 풍성한 생명을 주려고 성육신하여 십자가 고난을 받으신 예수님, 오늘 나에게도 풍성한 생명으로 넘치게 채우소서. 나도 양들을 이처럼 사랑하여 목숨을 버리신 예수님의 영으로 충만하여 이웃의 풍성한 생명을 위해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더 풍성한 생명을 주시려고 성육신하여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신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왕으로 영접하여 나를 풍성한 생명으로 채운다. 나도 양들을 이처럼 사랑하여 목숨을 버리신 예수님의 영으로 충만하여 이웃의 풍성한 생명을 위해 주님을 따라 십자가를 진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